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 내항 팔 부두 우선 개방부지 내 폐곡물 창고를 리모델링해 복합문화 관광시설로 탈바꿈한 상상 플랫폼이 이르면 올해 하반기 중으로 문을 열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중국과 바닷길이 잇는 국제여객선 카페리 승객 운송을 다시 시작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불거진 전관 카르텔 파문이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공항으로 소환되고 있으며, 건설공사와 관련된 설계와 시공 등 수주업체 인천공항공사 퇴직자가 대거 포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이천이십일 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과정에서 돈봉투를 돌린 혐의를 받는 무소속 윤관석 의원이 구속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해양수산부와 한중을 잇는 카페리 운영 선사에 따르면 인천 평택에서 중국 항로 카페리 선사 일부는 이달부터 여객을 운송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과 웨이하이, 칭다오, 옌타이, 스다오를 비롯한 중국 여덟 개 도시를 오가는 카페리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승객 운송을 전면 중단한 뒤 승객 단 한 명도 수송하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선사들은 지난 삼월 이십일 중앙방역대책본부가 한중 카페리 정상 방침을 발표한 뒤 여객 운송 준비를 마쳤으나 한중 외교 관계 경색으로 사 개월이 넘도록 실제 운송에는 나서지 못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서울중앙지법 윤재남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지난 사일 정당법 위반 혐의를 받는 윤관석 의원에 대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한 뒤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윤 의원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국회 본관 외교통일위원회 소회의실과 의원회관 등에서 송영길 전 국회의원의 당대표 당선을 위해 민주당 현역 의원 이십 명에게 총 육천만 원을 살포한 혐의를 받는다고 전했습니다. 돈봉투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는 이를 전달받은 의원들로 향할 전망이며 지역 정가에선 검찰 수사와 재판 결과가 여야 어느 쪽이든 내년 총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